전북 익산 산지 직송 23년도 햇냥파 구매문의 1533-5930 신바람 농산물TV 구독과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농산물 협력 농가 판매 상품 전북 익산 산지 직송 23년도 햇양파 판매합니다. 전북 익산에서 생산된 23년도 햇양파입니다. 양파는 체력 증진은 물론 혈압, 콜레스테롤, 혈당을 낮춰 성인병 예방에 효과적이며 신장병과 백내장 예방, 변비통 억제, 피로 회복에도 탁월한 효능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햇양파 5kg, 판매 가격 14,900원, 무료 배송. 햇양파 10kg, 판매 가격 19,900원, 무료 배송. 전북 익산 산지 직송 23년도 햇양파 판매합니다. 구매 문의 1533-5930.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농산물 TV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장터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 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신바람 농산물 닷컴